4일 만이네요, 여러분. 오늘은 출시까지 6일 남은 칼리를 키울 분들을 위해 육성 준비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칼리에 사용할 수 있는 이벤트 보상들을 소개하고 각종 비약, EXP 포인트를 어떻게 사용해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역시 갈 길이 머니 바로 시작하죠. 우선 칼리에게 몰아줄 수 있는 그리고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재화들을 알아볼 겁니다. 첫 번째로 EXP 포인트가 있겠는데 칼리 출시 당일까지 EXP 포인트는 총 9,500포인트가 모이고 그 뒤로는 8,900포인트로 총 18,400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걸 어떻게 사용할지는 조금 나중에 다룰 거니까 일단 넘어가죠. 다음은 성장의 비약 시리즈입니다. 우선 웡스토랑 패스에서 1주차 보상으로 성장의 비약 선택권 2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태성비로는 2개, 229간 비약으로는 4개, 219간 비약으로는 8개, 209간 비약으로는 16개를 받을 수 있죠. 이번에 쇼케이스에서 소개된 것처럼 칼리의 여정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어제 테섭에서 드러난 바로는 209간과 219간의 성장의 비약을 3개, 229간의 성장의 비약은 2개, 태풍 성장의 비약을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또 같이 소개된 칼리의 바람이라는 이벤트에서는 총 20일간 출석을 진행하면 극성비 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웡스토랑 패스 4주차, 8주차의 보상으로 극성비 4개를 얻을 수 있으며 1월 19일부터 시작되는 핑크빈의 Happy New Year Week 이벤트에서 극성비를 하나 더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량의 구간별 비약들, 성장의 비약 선택권 2개, 또 극성비를 총 6개까지 칼리에게 몰아줄 수 있겠네요. 아까 얘기를 다 못했는데 칼리의 육성 이벤트인 여정에서는 다양한 보상을 지급합니다. 캐릭터를 생성하면 뿌띠 칼리 펫과 펫 장비, 150레벨에는 기간제 15성 루타비스 세트 상자도 지급하며 하이퍼 버닝 보상에도 안 넣어줬던 경험치 쿠폰 상자를 지급합니다. 또 200레벨에는 버닝 칭호와 비슷하면서도 아케인 포스 20을 덜 올려주는 칭호를 지급하네요. 230레벨까지 코어 gemstone은 총 200개, 경코gem은 1개를 지급하며 아케인 심볼 선택권도 무려 350개나 지급합니다. 당연히 각 레벨 구간의 비약도 지급하며 215레벨의 유니크 엠블렘 상자, 220레벨의 피해 피도미 상자를 받을 수 있죠. 이때 받을 수 있는 피해 피도미 상자는 월드 내 교환 가능이기 때문에 꼭 칼리에게 주지 않아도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신직업 출시 기념 출석 이벤트인 칼리의 바람에서는 5일차에 30일 기한의 솜사탕 핑크빈 상자, 10일차에 칼리 데미지 스킨을 얻을 수 있으며 20일차에는 무려 창고에 넣을 수 있는 극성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1월 19일부터 3월 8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니 너무 급하게 출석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그리팅 위크에서는 아쉽게도 극성비까지는 얻을 수 없었지만 10만 보상인 30일짜리 준정펜, 15만 보상인 30일짜리 솜크빈, 20만 보상인 추추 세트, 마지막으로 25만 보상인 뽀송공주 꽃잎 스킨 교환권을 몰아줄 수 있습니다. 이 보상은 18일까지만 받을 수 있으니 19일이 되기 전에 반드시 모두 받아주세요. 그 외 웡스토랑 패스 보상인 경코잼, 이벤링도 칼리에 몰아줄 수 있으며 마지막에 이번에 Happy New Year Week가 진행되는데 여기서 이벤트링 선택권을 하나 더 줍니다. 따라서 실블링과 고이피를 끼지 않는 3 이벤링 1 시드링 세팅이 가능해질 것 같네요. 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보상들을 알아봤으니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요약한 표를 몇 초만 구경하다가 본격적인 주제들을 다루러 넘어가 보죠.
이번에 유독 먹을 수 있는 비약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비약들을 과연 언제 먹어야 효율이 좋을지 계산해봤습니다. 우선 칼리의 여정에서 얻을 수 있는 비약들부터 배치해보죠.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비약은 성장의 비약 선택권이 아니라 정해진 구간이 있으니 무조건 그 구간의 마지막 레벨에서 먹는 게 좋고, 극성비가 조금 머리 아픈데 패스 4주차에 있는 극성비 2개, 또 해피뉴이어 극성비는 칼리 출시 후 바로 쓸 수 있지만 극성비 1개는 칼리 출석 이벤트 도장을 20번이나 찍어야 받을 수 있고 나머지 극성비 2개는 칼리 출시 후 4주 뒤에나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칼리의 레벨이 4주 내로 244가 된다면 이렇게 효율이 제일 좋은 250 직전 구간의 극성비를 4개밖에 못 먹이는 상황이 나오죠. 그게 아니라면 패스 8주차 극성비까지 받아서 244레벨부터 쭉 먹이고 250레벨을 찍으면 되겠네요. 이제 성장의 비약 선택권 쪽으로 넘어가 보죠. 우선 경험치의 절대량을 비교한 표는 이렇게 됩니다. 이건 예전 영상에서 이미 결론을 낸 거니까 빠르게 넘어가고, 이번엔 저번보다 개선된 버전으로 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저번엔 기준 경험치를 정의하긴 했지만 어떤 사냥터를 기준으로 잡았는지 설명하지 않았고 이 부분을 개선해 옆에 어떤 사냥터를 기준으로 잡았는지 적어왔습니다. 여전히 이번에도 버닝을 배제하고 해당 레벨에서 최대 경험치를 얻는다고 가정했고, 결론부터 말하면 1등은 당연히 태성비 최고 효율 구간인 239였습니다. 2등은 아무래도 사냥 효율이 안 좋은 아르카나 구간의 228레벨이었죠. 우리는 두 개의 성장의 비약 선택권을 가지고 있고 220 구간은 선택권으로 두 개의 비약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는 239레벨에 하나는 228레벨에 먹이면 되겠네요. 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이번에는 칼리의 여정 이벤트로 228레벨부터 229레벨까지 비약을 올릴 수 있고 239레벨에도 칼리의 여정 태성비로 레벨업을 해줄 거라서 이 구간에 이 비약들을 쓰면 빌드가 살짝 꼬이게 됩니다. 제일 간단한 방법은 237레벨, 238레벨의 비약 선택권을 사용하는 겁니다. 각 레벨이 5등, 3등의 효율을 보이고 237레벨에서 사냥 효율이 좋은 셀라스로 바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참고로 저도 237, 238에 먹을 예정이니 이건 여기에 넣어놓겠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표를 보니 그냥 무지성으로 각 레벨의 마지막 구간에 쌓은 거랑 결과가 같아졌네요. 제 긴 계산 과정에 부정당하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역시 EXP 포인트입니다. EXP 포인트도 역시 효율표를 개선해왔습니다. 한 젠당 경험치를 정의하고 단위를 이번엔 300 EXP 포인트가 아니라 1 EXP 포인트로 바꿨죠. 우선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각 구간에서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와 레벨별 1 EXP 포인트의 경험치, 또 그 수치를 퍼센트로 환산시킨 것이고 이걸 응용해서 레벨업까지 몇 포인트가 필요한지 적어놓은 표입니다. 댓글에 자료를 첨부해뒀으니 필요하시다면 참고 부탁드리고 이걸 기반으로 계산된 게 바로 이 EXP 포인트 효율표입니다. 이번에도 여전히 추추지역에서 사용했을 때 제일 높은 효율을 보여주네요. 1등부터 10등까지가 전부 추추지역이고 이는 즉 추추지역의 사냥 고점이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추추지역은 또 레벨업까지 많은 포인트를 요구하지 않으니 비약을 먹여서 220레벨을 찍는 217레벨까지 약 5032포인트만 있으면 210레벨부터 220레벨까지 몬스터에 손도 안 대고 220레벨을 찍을 수 있습니다. 웃긴 건 웡스토랑 이벤트 시작 후 지금까지 EXP 포인트를 한 번도 쓰지 않았고 칼리가 출시될 때까지 모을 사람은 9500포인트가 모일 텐데 210레벨 구간에서 5032포인트를 써도 약 4500포인트나 남아버립니다.
따라서 효율이 좋은 다른 구간을 찾을 필요가 있었고 당연하게도 마릿수가 낮고 사람이 많아 버닝도 높지 않은 아르카나 구간이 선정되었습니다. 224레벨부터 228레벨까지 11등부터 15등을 사이좋게 나눠먹고 있는 모습이며 남는 포인트는 전부 이 구간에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228레벨부터는 칼리의 여정 성장의 비약을 사용해야 하니까 227레벨까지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며 또 이벤트가 끝날 때까지 8900장을 더 모을 수 있을 텐데 이건 제가 만든 효율표, 또 사냥터의 버닝 상태나 자리 상태 등 종합적인 요소들을 고려해서 효율이 좋겠다 싶은 구간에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빌드에 적용시키면 이렇게 변화하며 사냥만 하는 구간보다 비약을 먹거나 EXP 포인트를 활용하는 구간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패스 8주차의 극성비를 사용할 경우의 표고 지금 보고 계신 게 패스 8주차의 극성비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의 표입니다. 이것도 몇 초만 더 보고 넘어가죠. 오늘도 역시 찾아온 뭐만 하고 몇 렙까지 찍을 수 있나요 시리즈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1퀘, 주간퀘, 몬파, EXP 포인트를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조건인 1퀘와 주간퀘만 한다고 치면 몇 레벨까지 키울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경험치 수급 수단 중 하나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2월이 되기 전에 210레벨도 안 찍히고 2월 21일에 겨우 칼리의 여정 성장의 비약을 사용해 210레벨을 찍는 모습입니다. 또 왕스토랑 이벤트가 끝나기 직전인 3월 1일에는 최종적으로 212레벨 21%로 마치게 되죠. 물론 사냥 경험치가 없다곤 하지만 역시 1퀘만으로는 육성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루에 몬파 두 판을 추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 1퀘만 했을 때에는 2월 21일에 찍혔던 212, 12일이나 더 빠른 2월 9일에 찍히게 되고 3월 1일에는 216레벨 12.6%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몬파도 선데이를 고려하지 않은 수치라 이것보다 더 많이 올라갈 확률이 높죠. 그러면 항상 하던 대로 1퀘, 주간퀘, 토요일까지 몬파 2판, 일요일에는 몬파 7판을 돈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래도 몬파 경험치를 많이 주는 일요일에 5판이나 더 돌아서 그런지 2월 9일에 지켜야 했던 210레벨이 2월 5일에 찍히는 모습이고 2월 26일에 비약 3개를 사용해서 220레벨이 찍히게 됩니다. EXP 포인트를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3월 1일에 무려 220레벨 92.76%로 끝낼 수 있게 되죠. 여기서부터 슬슬 빌드가 귀찮아지는데 제가 첨부해드린 자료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자세한 빌드를 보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이제 EXP 포인트까지 모두 활용하는 진짜 풀옵션 버전으로 넘어가보죠. 우선 이 표는 1월 19일부터 EXP 포인트를 쌓는다고 가정한 표입니다. 만약 이때까지 미리 포인트를 모으신 분들은 효율이 좋은 구간에 따로 EXP 포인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상술했듯 효율이 좋은 추추 구간에 EXP 포인트를 몰아줄 거기 때문에 그 이전 구간에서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210레벨이 찍히는 2월 5일부터 큰 변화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각종 일과를 마치고 비약과 EXP 포인트를 활용하면 220레벨이 되고 레엘렌 1퀘와 몬파, 미드나잇 체이서 3판을 마치면 220레벨 27.47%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EXP 포인트를 사용하지 않은 버전에는 2월 5일에 겨우 210레벨을 찍을 수 있었는데 벌써 엄청난 차이를 보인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224레벨까지 전버전과 동일하게 일과를 진행하다가 224레벨이 찍히면 225레벨이 될 때까지 EXP 포인트를 써줍니다. 만약 EXP 포인트를 미리 모아서 육성하시는 분들은 아르카나 1퀘, 몬파, 주간퀘를 클리어하고 228레벨까지 쭉 EXP 포인트로 밀어주시면 되고 아니면 225레벨까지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5일 뒤에 남은 EXP 포인트의 대부분을 사용해서 228레벨을 찍어주고 칼리의 여정으로 받을 수 있는 비약을 2개 모두 사용해줍니다. 이러면 육성 이벤트의 보상을 모두 받을 수 있는 230레벨이 찍히게 되고 사냥을 하지 않고도 육성 이벤트를 모두 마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날인 3월 1일에 EXP 포인트를 다 털면 231레벨 30%로 마무리할 수 있고 230레벨 보상으로 얻는 태성비, 패스 보상인 성장의 비약 선택권, 극성비도 사용하지 않았으니 이것까지 고려하면 사실상 230레벨보다 훨씬 더 높은 레벨을 찍을 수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빌드는 댓글에 있는 자료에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다룰 건 모두 다룬 것 같으니 영상 마무리하러 가보죠. 오늘은 칼리의 육성 준비를 경험치에 집중해서 가이드해봤습니다. 메이플의 칼리의 여정 이벤트 보상을 생각보다 후하게 줘서 이번에도 역시 230레벨까지 쉽게 찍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다들 칼리 즐겁게 키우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 본캐인 카데나의 해방 및 해방 후 딜체크 영상이 될 것 같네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욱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